보면은 이게 너무 그러니까 자기가 만지니까 살판 났다 했잖아요.
네.
이게 만지는 대로 지 손이 다 들어온다. 약간 그렇게 표현한 거거든요. 그래서 예.
아, 그러면 좀 이런 사주에 어울리는 직업이 좀 사장 뭐 이런 건가요?
음, 음. 이거 사업을 하신다면 정말 이거는 정말 다 걷어들일 수 있겠다. 음.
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용신솔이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. 저희가 여태까지는 남자분들 사주만 이렇게 쭉 봤어요.
네.
근데 이제 드디어 이제 여자분 사주 한번 드릴게요.
<laughs> 여자분 사주.
네.
네.
이 여자분 뭐 똑같이 느껴지는 대로 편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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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이분 생일은요.
네.
1900.
그냥 이분 딱 처음 드는 생각은 그냥 살판 났다.
네.
네, 그러니까 자기 세상?
살판 났다?
응. 그러니까 자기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는. 응.
네.
그러니까 살판 났다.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. 응.
금전적으로도 뭔가가 이제 좀 풍족하지 않을까요?
긍정적으로도 그쵸. 보면은 이게 너무 그러니까 자기가 만지니까 살판 났다 했잖아요.
네.
이게 만지는 대로 지 손이 다 들어온다. 약간 그렇게 표현한 거거든요. 그래서 예.
아, 그러면 좀 이런 사주에 어울리는 직업이 좀 사장 뭐 이런 건가요?
음. 음. 이거 사업을 하신다면 정말 이거는 정말 다 걷어들일 수 있겠다. 음.
그럼 올해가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굉장히 좋은 운세라고 볼 수 있겠네요.
음. 어, 예.
만약에 이분이 사업하시는 분이라면.
음.
아, 알겠습니다.
음.
이분 일단 뭐 운세를 딱 봤을 때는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본인한테는 굉장히 좋은 쪽으로 운세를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이분이 그 와중에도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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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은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믿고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살판이 난 거죠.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<laughs> 그래서 그 자신감을 그러니까 너무 자기 자신을 이렇게 믿고 이렇게 하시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이분은
아, 과도한 자신감? 네. 아, 좀 겸손해질 필요가 있다.
좀 겸손하고 좀 그러니까 너무 잘났어도 좀 아닌 척.
내려올 줄 알고.
<laughs> 좀 아닌 척.
아, 알겠습니다.
음, 네.
아마 시청자분들은 어느 정도 좀 공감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.
음,
어차피 지금은 선생님 누군지 모르시니까.
음, 음,
일단은 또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
네.
이분이 사업을 하시는 분은 아닌데요.
음.
굉장히 좀 중요한 위치에 있는 분이긴 하거든요.
중요한 위치?
네. 어떻게 보면 좀 힌트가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좀 중요한 위치에 있는 분이에요.
음,
이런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그걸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.
음. 이분은 굉장히 지금 운기도 그렇고 이게 괜찮으세요.
네.
그러셔서 지금 딱히 막 내려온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, 그렇다 보니 이분은 굉장히 지금 몇 년 동안도 계속 좋은 운세로,
네. 네. 어쨌든 일단 선생님 점사를 보면 이분이 좀 본인이 이렇게 다 컨트롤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음, 음, 예, 음, 그쵸,
약간 대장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사업하시면 또 좋다는 말씀까지 주셨으니까 알겠습니다.
음,
이분 일단 또 정체를 말씀드릴게요.
네,
네, 이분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대통령을 봤잖아요.
음, 네.
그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입니다.
바로 이렇게 부부로 <laughs> 부부.
네. <laughs> 저희가 이제 전 시간에 윤석열 대통령 봤을 때는 조금 이렇게 안 좋은 쪽으로 운세가 이어진다고 하셨는데,
예. 예, 많이 제가 그러니까 휘둘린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.
네네네.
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니까 부부시잖아요.
아, 휘둘리는 이 당사자, 휘두르는 당사자가 이제,
네. <laughs> 네. 네, 이제 옆에서 많이 그러니까 조언을 많이 해주시겠죠. 그러니까 조언도 많이 해주시겠지만 이게
어떻게 보면은 또 되게 민감한 주제잖아요, 이분 특히나.
왜 저 자꾸 법정 정치로? <laughs>
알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선생님께서 그냥 나오는 대로 편안하게 봐주신 거기 때문에 시청자분들께서도 굉장히 좀 이렇게 공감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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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시청자분들께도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연락 주시면 어떤 식으로 이제 점사를 봐드리고 어떤 식으로 해결책을 내주실 건지 시청자분들께 간단하게 한번 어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, 음. 오시면 아시는데 <laughs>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